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이사야 십일 장 삼 절에서 육 절까지와 구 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십일 장 삼 절에서 육 절까지와 구 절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야훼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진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야훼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아멘.
인사 나누겠습니다. 귀한 찬양 감사드리고요. 우리 이렇게 오늘 성가대 찬양을 듣고 이렇게 인사합니다. 사랑의 예수님 이 땅에 오셨습니다. 평화의 왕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 우리 마음 가운데 오셔서 주님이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되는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 이 제목으로 네 번째 오늘 설교합니다. 제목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 성탄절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이 땅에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위해 죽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시는 예수님, 우리가 어떻게 맞이해야 될 것입니까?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살기 위해 태어나시는데 예수님은 죽으시기 위해 태어나셨어요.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세상은 온 세상이 죄와 탐욕에 휩싸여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수많은 희생자가 나고 있습니다. 불쌍한 우리 북한 동포들이 거기 군인으로 끌려가서 총알받이가 되고 있습니다. 전쟁이 빨리 끝나야 됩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이 죽어가고 있으니까요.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도 끝나야 됩니다. 이 우리나라 탄핵 정부도 빨리 끝나야 됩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우리가 물끄뜨고 싸울 것입니까? 주여, 우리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더 이상 이 같은 편가르기와 싸움이 없게 하여 주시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 그 어디에서 우리가 참된 평화를 찾을 수가 있습니까? 이 세상 그 누구도 우리에게 참된 평화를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왜? 모든 사람의 마음에 탐욕이 있기 때문에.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만이 우리 삶 가운데 참된 평화를 가져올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온 인류의 희망입니다. 예수님 탄생하실 때 천군천사가 이와 같이 노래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공의의 심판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사야 구 장 칠 절은 설명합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예수님은 이 땅에 공의로 모든 불의를 심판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공의를 심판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고 사랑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죄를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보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사야 십일 장 삼 절에 그가 야훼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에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 하나님으로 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시는데 우리 삶도 늘 하나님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의 귀한 자녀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사람의 눈치를 보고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데 그건 두 번째 문제입니다. 먼저 하나님께 잘 보여야 됩니다. 하나님께 잘 보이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인 것입니다. 영국의 조지 뮬러 목사님은 평생 만 명이 넘는 고아들을 다 사랑으로 보살폈습니다.
늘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 고아원에 필요한 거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평생 동안 오만 번의 기도가 응답되었다 그럽니다. 그런데 어느 분이 물어봤습니다. 아니, 도대체 어떻게 그 많은 만 명이 넘는 고아들을 그렇게 오랫동안 사랑으로 돌볼 수 있었습니까? 돌볼 수 있었습니까? 여쭤보니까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봉사를 시작하게 된 그날은 바로 내가 죽었던 날입니다. 나의 의견과 선택과 취미와 내 뜻도 죽고 세상과 세상의 칭찬과 비난, 그리고 내 형제 친구들의 칭찬과 비난에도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후로 나는 오직 하나님께만 인정받도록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내게 뭐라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하더라도 그것에 귀를 기울이기 전에 하나님에게 뭐라 말씀하시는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음성 앞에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마음의 탐욕과 죄가 가득하기 때문에 부정적인 말을 합니다. 남을 물고 뜯고 상처 입힌 말을 합니다. 남이 잘 되는 얘기를 잘 안 해요. 남이 문제 있는 얘기만 자꾸 들춰서 얘기합니다. 이것은 다 마귀가 자꾸 집어넣어 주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긍정의 고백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남의 문제들이 있으면 싸매주고 그들을 바로 서게 만들어주고, 우리는 긍정의 고백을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늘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되고, 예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시며 이 땅에 와서 공의로 세상을 심판하셨습니다. 십일 장 사 절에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요 죽일 것이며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의 중심을 보시고 그 삶에 무엇이 문제가 있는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공의로 세상을 심판하십니다. 절대로 외모를 보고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에 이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십육 장 십칠 절에 나 야훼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람들은 겉을 봅니다. 겉에 잘 차려입고 뭐 좋은 모습으로 있으면 아, 뭐 대단한 것보다 생각하지만 사람이 겉과 속에 다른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사람의 마음을 보십니다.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종교 지도자들이 다 겉으로 거룩거룩하면서 겉으로 남에게 잘 보이는 데만 신경을 썼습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 나가서 다 들으라고 큰 소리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일주일에 이틀씩 금식도 하고 십일조도 하고 성경 말씀도 십계명도 다 지켜 행합니다. 자신을 드러내는 겁니다. 근데 그 마음속에는 죄와 탐욕으로 가득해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을 꾸짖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여러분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정결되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모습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탐욕으로 가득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멸시받고 천대받던 그러한 죄인들을 가까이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멸시하던 세리, 창기들과 가까이 하시며 그들을 사랑으로 품으시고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고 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늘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자를 택하실 때에도 무슨 세상적으로 공부를 많이 하고 뭘 많이 가진 사람을 택한 것이 아니라 평범한 어부 뭐 이런 분 사람들을 택해서 저들을 훈련시키셨는데 그 순수한 마음을 보시고 저들을 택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외모를 보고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공의로 세상을 심판하십니다. 당시 유대 사람들은 로마 압제에서 저들을 건져줄 민족의 영웅, 군사적인 영웅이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러한 왕권을 가진 메시아가 오기를 기다렸는데 예수님은 그런 모습으로 오시 아니라 오신 것이 아니라 공의의 심판자로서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왜 유다 나라가 아수르나 바벨론에서 계속 침략을 받았느냐? 그들이 그 마음속에 우상숭배와 교만과 탐심이 있었기 때문에 계속 하나님께서 그걸 깨뜨리기 위해서 저들을 심판하신 것입니다. 저들 마음속에 교만과 탐심이 없었더라면 하나님께 복받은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을 터인데 늘 자기 중심으로 살면서 우상숭배하고 교만과 탐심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경고하시고 또 경고하신 것입니다. 예수님 땅에 의의 재판장으로 오셔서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신 것입니다. 시편 칠십 편 이 절을 말씀합니다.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여러분, 이 세상에 악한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가 악한 사람과 같이 어울리면 안 됩니다. 밤낮 거짓말하는 사람과 어울리면 같이 거짓말하는 사람이 됩니다. 밤낮 죄진 사람과 어울리면 같이 죄인이 됩니다. 여러분, 그 근처도 가면 안 됩니다. 멀리 해야 되는 것입니다. 거짓말하는 사람, 사기치는 사람, 도둑질하는 사람, 입만 열면 쌍욕을 하는 사람들 멀리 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과 같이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남을 속이고 사기치고 고통 가운데 집어넣는 그런 악인들은 결국 마지막에 심판받고 멸망받는 것입니다. 시편 일 편 육 절에 대저 무릇 의인들의 길은 야훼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그들은 멸망길로 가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우리가 구원받은 다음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일을 감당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미가서 육 장 팔 절에 하나님의 백성이 해야 될 세 가지 모습을 설명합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신 것은 첫째로 오직 정의를 행하며, 둘째로 인자를 사랑하며, 셋째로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정의를 행하는 것, 바로 사는 것, 인자를 사랑하는 것, 사랑을 실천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과의 동행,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삶 속에 바르게 살고자 하는 정의로운 마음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인자를 사랑하는, 사랑을 실천하는 그 같은 아름다운 사랑 실천의 모습이 있기를 바랍니다. 나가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십시오. 여러분이 어디를 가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큰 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공의의 재판장으로서 나가서 참 평화를 가져오신 평화의 왕으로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시편 십일 편 구 절에, 아, 이사야 십 장 십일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이 땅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하나님 나라의 모습은 한마디로 평화, 샬롬입니다. 샬롬. 물고 뜨고 싸우는 것은 마귀의 나라고, 평화, 평화, 샬롬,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 샬롬이라고 하는 것은 참된 평화를 말하는데 어떤 의미가 있냐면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 앞에 존중을 받고 동일하게 취급을 받는 그 모습을 말합니다. 그것이 평화입니다. 가진 사람이 가진 걸 갖고 휘두르고 없는 사람 짓밟으면 평화가 깨지는 것입니다. 배운 사람이나 못 배운 사람이나 가진 사람이나 가지 못한 사람이나 지위가 높은 데 있는 권세자나 평범한 사람이나 다 같이 어울려서 잘 지내는 사회가 평화의 나라입니다. 건강한 사람이나 장애인이나 흑인이나 백인이나 다문화 가족이나 우리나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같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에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화목하고 하나 되는 것이 그것이 평화입니다. 그것이 샬롬입니다. 할렐루야. 그 샬롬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 모두가 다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 샬롬입니다. 말이 달라도 문화가 달라도 우리는 주님 안에서 샬롬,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미움과 다툼, 전쟁과 살상, 이 모든 것이 마귀의 장난입니다. 마귀가 자꾸 싸워라 싸워라 싸워라.
그래갖고 사람들이 막 사람을 충동해서 나쁜 짓을 하게 만듭니다. 사람을 잘 사귀어야지, 성격 못된 사람하고 사귀었다가 큰 편을 당하는 일들이 있는 것을 봅니다. 뉴스를 보니까 여자친구가 남자가 하도 난폭해갖고 안 사귀겠다고 절교를 선언하니까 칼 들고 찾아가서 여자친구랑 여자친구 가족을 다 칼로 찔러 죽이고, 이런 흉측한 일들이 벌어지는 것은 마귀 역사입니다. 여러분, 사람을 사귀더라도 예수 잘 믿는 사람을 사귀어야 돼요. 성격이 좋은 사람 사귀어야 돼요. 성질 부리는 사람 절대 가까이 하지 마세요. 그런 사람은 평생 그 성질 못 버리거든요. 화 잘 내는 사람 절대 가까이 하지 마세요. 입만 열면 불평하는 사람 절대 가까이 하지 마세요. 감사하는 사람, 기뻐하는 사람, 그 사람과 여러분 신앙 안에서 같이 좋은 관계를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그런 말씀하셨어요. 이 목사, 사람을 볼 때는 삼 년을 지켜봐. 삼 년을 지켜보고 나서 그 사람이 변함이 없으면 그때 속에 있는 얘기를 하는 거지, 만나자마자 그냥 좋아가지고 칭찬 몇 번 들어가면 속 다 보여줬다가는 사람들이 벌써 나쁘게 말하고 배신하고 이런 일이 너무나 많으니까 사람을 삼 년은 봐야 돼. 여러분, 그 무슨 말씀인가 하니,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마음속 모른다고, 사람의 마음은 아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예수 잘 믿고 성령 충만해서 변화된 사람, 이런 사람들과 우리가 좋은 교제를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젊은이들을 특별히 연애하고 결혼할 대상을 고를 때 성품 좋고 예수 잘 믿는 사람 택해야지, 시대도 없이 성질 부리는 사람은 저리 가라, 물리치고 가까이 대지 마십시오. 왜? 그 성질 남 안 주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완전히 깨어지고 변화돼서 정말 변화된 사람과 함께 우리가 교제하면서 신앙의 공동체를 이뤄나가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와 불의가 가득한 일상에 사랑과 평화의 사신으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당부하신 말씀, 요한복음 십삼 장 보니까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 주님 못 받아도 나에게 상처 입은 사람들을 용서하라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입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여러분, 누구나 마음속에 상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미움과 분노, 증오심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주님 말씀하시기를 그거 내려놓고 용서해라. 아, 용서 못합니다. 용서해라. 용서 못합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달려서 대신 죽어서 너를 용서했는데 왜 너는 남을 용서 못하느냐? 여러분, 주님 말씀에 무조건 잘못했습니다. 용서하겠습니다. 그 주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가르친 기도문에도 오늘날 우리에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용서해 준 것 같이 나를 용서해 주옵소서, 기도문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미국이 월남에 가서 팔 년 동안 전쟁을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월남에 많이 뭐 맹호부대 보내갖고 많이 희생자가 나오고 그랬었는데, 이 팔 년 전쟁을 그치게 한 도화선이 된 한 사진이 있습니다. 그것은 판티 킴푹이라고 하는 여자아이가 이 불에 타, 타서 옷을 벗어 던지고 벌거벗고 달려나온 사진을 찍어갖고 올렸는데, 이 사진이 퓰리처상을 받게 되고 저 사진으로 말미암아 미국에서 전쟁은 멈춰야 된다, 이렇게 민간인들이 죄 없는 아이들까지 희생을 당하고 있으니 전쟁을 멈추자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휴전이 됩니다. 이 아이는 천구백육십삼 년도 태어난 아이인데 아홉 살 때 천구백칠십이 년 유월 팔일 미국이 네이팜탄을 퍼부었습니다. 네이팜탄은 삼천 도, 털어지면 삼천 도의 열로 그저 싹 다 태워버리는 폭탄인데, 이 하도 월맹군이 자꾸 공격을 해오니까 월남군이 미국 쪽에다가 네이팜탄을 터뜨려달라 그랬어요. 네이팜탄을 투하하니까 동네가 다 불바다 됐습니다. 여기 숨어있던 동네에 있던 사람들이 다 불바다 속에 들어갔는데 이 아이가 몸에 불이 붙으니까 막 뛰어나오는데 불, 불이 떨어지지 않으니까 다 옷을 벗어 던지고 뛰어나왔을 때 닉 우트라고 하는 종군 기자가 그것을 보고 사진을 딱 찍었습니다. 사진을 찍고 이 아이에게 달려가서 물을 붓고 해서 병원으로 옮겼는데 전신 삼십 퍼센트가 다 불에 탔고 삼 도 화상을 입어서 병원에서 십사 개월 동안 열일곱 번의 수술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 사진이 전 세계에 알려서 퓰리처상을 받게 된 사진인데 네이팜탄의 소녀라고 해서 이 김푹이 알려지게 됐습니다. 근데 자기가 벌거벗은 몸으로 나오기가 수치스럽고 몸도 너무 아파하니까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 하는데 그가 도서관에서 우연히 성경을 보다가 예수님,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다. 할렐루야! 성경을 보면서 용서하는 마음을 갖게 됐고 긍정적인 삶을 살게 됐습니다. 그 예수 믿고 긍정적으로 변화되니까 예수를 제대로 믿었어요. 자기가 온몸이 삼십 퍼센트가 다 탔지만 얼굴, 손, 발이 안 탄 것을 감사했습니다. 탄 데를 보지 않고 안 탄 부분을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사진이 자기가 벌거벗은 몸으로 나왔으니까 수치스럽지만 이 사진으로 전쟁이 멈추게 된 것을 감사했습니다. 그가 베트남의 한 대학에서 의학 공부를 하는데 이 공산정부가 이 학생을 불러다가 자꾸 반미 선전도구로 삼으니까 내가 도저히 베트남에 있을 수 없다 그래서 천구백팔십육 년 공산당국의 허가를 받고 같은 공산국가인 쿠바로 유학을 갔다가 거기서 믿음 좋은 사람 만나갖고 결혼해서 캐나다로 망명을 합니다. 캐나다로 망명을 해서 할렐루야!
캐나다 시민권도 얻고, 그리고 미국의 킴푹 재단이라고 하는 전쟁 청소년 돕는 그 재단, 국제대학 구호 단체를 만들어 가지고 활동하고 있는데, 놀라운 일은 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 십일일 미국 재향군인의 날 행사에 초청을 받아 강연을 할 때, 그때 폭탄을 터뜨린 그 병사가 왔었어요. 이 폭탄을 떨어뜨린 그 비행기 조종사는 그 이 아이의 사진을 보면서 너무나 마음이 괴롭습니다. 자기 떨어진 폭탄 너무나 많은 희생자가 난 것을 알고 이십사 년 동안 계속해서 이 사진을 볼 때마다 술을 마시고 고통스러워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죽였구나. 그런데 밤낮 술 먹고 정신을 못 차리니까 가정도 깨어지고 그렇게 완전히 인생의 밑바닥에 있던 가운데 사랑의 주님이 찾아주셔서 그분도 예수를 믿게 됐습니다. 할렐루야. 재향군인의 날 행사 마치고 내려와서 그녀를 만나서 얘기했습니다. 내가 그 조종사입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정말 미안합니다. I'm sorry, I'm sorry, I'm sorry. 자기가 잘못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 김풍 여사가 그분을 본 순간 괜찮아요, 괜찮아요. 용서합니다, 용서합니다. It's alright, it's alright. I forgive, I forgive. 그래서 그 순간 이십사 년 동안 그 마음의 아픔이 순식간에 사라져 버리고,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어떻게 이 분 동안의 짧은 대화가 지난 이십사 년 동안의 악몽을 깨끗이 지워버릴 수 있었는지 아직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내가 받은 용서는 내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받은 것이 아니라 그, 그저 그것은 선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신비로움을 따름입니다. 그래서 이 존 플러머 이, 이분은 그 다음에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신학교에 들어가서 신학 공부를 하고 감리교 목사가 돼서 버지니아에 있는 퍼셀빌이라고 하는 곳에 Bethany United Methodist Church, 베다니 연합감리교회 담임 목사로 교회 사역을 하시면서 십자가 용서에 대한 설교를 내내 하셨다고 합니다. 지금은 팔십육 세가 되어서 이제는 후임 목사님이 와서 교회를 맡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들어 사용하신 것입니다. 이 김풍 여사가 우리 한국에 와서 이천십구 년도에 디엠지의 그 행사에서 기조연설을 하는데 기자가 물었습니다. 용서가 쉽지 않았을 텐데 어떻게 진정한 평화의 마음을 찾았습니까? 하니까 저는 많은 싸움을 했습니다. 육적인 고통을 견뎌내야 했고 증오가 있었고 화가 있었고 쓰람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감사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천구백팔십이 년 베트남에서 성탄절에 크리스찬이 되기로 결정을 했었고, 할렐루야.
예수님을 믿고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하면서 용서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계속 앞으로 나아갔을 때 내가 그 역사를 바꿀 수는 없지만 사랑으로 평화를 위해 나갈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과거는 바뀌지 않지만 내가 미래는 사랑과 용서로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나갔을 때 지금도 평화운동가로, 유엔 친선대사로, 아동복지운동가로 많은 사람들에게 주의 선한 영향을 끼치고 있는 하나님의 귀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땅에 평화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오늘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미움과 원망과 섭섭한 마음, 과거의 상처에 있든 간에 다 내려놓고 성탄을 맞이하면서 사랑과 용서를 무장하여 앞만 바라보고 우리에게 예비된 축복의 미래를 바라보고 전진해나가는 여러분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가 백십이 장을 함께 부르면서 평화의 왕이 우리 마음가운데 오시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그 맑고 환한 밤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다 찬송하기를 평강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이 괴로움 많은 세상에 짐지고 가는 자 그 험산 줄령 넘느라 온몸이 고난하. 이제 약 세상 살 동안 새 소망 가지고 저 천사 기쁜 찬송을 들으며 쉬어라.
여러분, 평화의 왕이 오셨습니다. 이제 우리 앞으로의 삶은 사랑과 용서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만이 이 세상에 참된 평화를 가져오는 유일한 길인 것을 잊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남은 삶 사랑하고 용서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몸이 아프신 분은 아픈 자리에 손을 쓰시고, 문자 서로 가신 분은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손 얹고 기도합니다. 주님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니 모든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심한 두통, 불면증, 우울증, 노르제, 각종 정신질환은 물러갈지어다. 눈과 코와 입과 목의 질병은 떠나가라. 어깨, 척추, 허리, 관절병이 물러갈지어다. 심장병, 위장병이 떠나갈지어다. 고혈압, 당뇨가 물러갈지어다. 악성 종양과 암은 떠나가라. 피부병, 난치병, 불임증은 물러갈지어다. 자녀를 위한 기도가 응답될지어다. 가정과 직장과 사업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지어다. 모든 기도의 제목이 응답될지어다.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큰 넓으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과 인도가 충만하게 하심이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마음 가운데 모시고 사랑과 용서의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